어느 날 한 승이 밭에 나와 있던 선사에게 물었다. 스님, 불교의 정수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것 봐라, 이것 참, 이렇게 큰 수박도 있었다니. 다른 중이 선사에게 물었다. 산중에 외롭고 황량한 곳에도 불교가 있습니까? 있고 말고 어찌 그럴 수 있습니까? 거기에는 바위와 돌멩이들이 즐비하게 깔려있는데 큰 것은 크고 작은 것은 작다. 커다란 수박 한 덩어리가 불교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아니, 불교의 정수라니, 그건 무슨 마른 똥막대기 같은 소리인가 라고 운문 스님이 옆에서 소리를 지르시네요. 스님, 귀먹겠습니다. 중국 선종이 인도 불교와 완전히 다른 것이 있다면 그중 눈에 보이는 완연한 것은 먹을 것을 직접 심고 기르고 가꾸어서 먹었다는 것이죠. 스님들이 늘 밭에서 일을 하는 장면들입니다. 그 와중에 방금 수박 꼭지를 딴 선사에게 질문이 들어온 모양입니다. 그러자 선사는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감탄사를 내뱉습니다. 이렇게 큰 수박을 보고도 불교의 정수를 모르겠는가? 수박을 보고 느낌이 왔는지 한승이 다시 묻습니다. 이런 밭대기도 없는 아주 깊은 산골에 황량한 절에도 불교가 있느냐고 말이죠. 불교가 출가자들을 먹여 살리기도 했으니 먹는 것이 불교이기도 했죠. 그런데 선사는 먹을 수 없는 돌멩이가 가득 깔린 절을 연상해 보라고 합니다. 커다란 바위와 크고 작은 돌멩이가 가득한 산골의 절마당입니다. 그런데 거기도 커다란 돌멩이와 작은 돌멩이가 있습니다. 아니, 크고 작다 하는 것이 불교의 정수란 말인가? 라고 물으시렵니까? 용기를 내보시죠. 그러다가 운문 스님에게 똥막대기로 맞을지도 모르는데 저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석상이 도오에게 물었다. 스님께서 돌아가시고 난 뒤에 누군가 불교의 궁극적 진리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해야 합니까? 도오는 대답을 하지 않고 시자를 불러 말했다. 저 물주전자에 물을 가득 채우거라. 그리고 묵묵히 앉아있다가 이윽고 석상에게 말했다. 자네가 지금 나에게 뭐라고 물었지? 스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누가 불교의 궁극적 진리를 물어오면 어떻게 대답할지를 여쭈었습니다. 되풀이한 질문을 듣고 난 도오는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가버렸다. 도오는 제자의 질문을 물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답을 해줍니다. 주전자 가득 물을 채우는 퍼포먼스를 아주 길게 시작까지 배우로 동원해서 시연합니다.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제자가 알았는지 확인을 할 차례입니다. 그런데 석상이라는 이 똑똑한 제자는 했던 질문을 다시 하는군요. 불합격입니다. 주전자 가득 물을 채우지 않았는가? 운문 스님이라면 주전자를 엎었겠네요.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는 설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유를 알고 나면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이런 장애물을 헤치고 나가는 이들만 중요한 사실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선은 대답 없이 대답합니다. 어느 날 덕산이 말했다. 묻는 것은 잘못이다. 그러나 묻지 않는 것도 역시 잘못이다. 그러자 한 제자가 일어나 앞으로 나와서 가르침을 청하는 예의를 갖추었다. 예가 끝나기 전에 덕산이 후려쳤다. 제가 지금 정중히 예를 드리는 중인데 스님께서는 왜 저를 때리십니까? 네가 말을 꺼내 놓을 때까지 내가 기다려서 아무런 득이 될 것이 없다. 선종에는 누가 정리했는지도 모르는 교시가 네 마디로 내려옵니다. 교회 별전, 불립 문자, 직지인심, 견성 성불입니다.
경전 밖에 따로 법이 있으니 이는 문자에 의지하지 않고 사람 마음을 곧바로 가리켜서 성품을 보도록 함으로써 부처에 이르게 한다. 묻는 것이 잘못인데 묻지 않는 것도 잘못인 것은 좀 억울하지 않나요? 뭘 어쩌란 말입니까? 삐뚤어진 선생에게서 이런 모순된 선택을 강요받은 적이 있는 모든 학생들은 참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참으면 안 됩니다. 덕산은 참으라고 두들겨 팬 것이 아닙니다. 참지 말라고 후려쳤습니다. 참지 말고 보라는 겁니다. 왜 직접 보는 것을 참습니까? 직접 보라, 직접! 어느 날 아난다가 가섭에게 물었다. 스님께서는 부처님에게 가사와 발우를 전해받았는데 그 외에 또 물려받으신 것은 없습니까? 오, 아난다여. 예. 문 위에 나부끼고 있는 깃발을 좀 거두어 주지 않겠는가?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하늘 높이 아름답게 펄럭입니다. 그 깃발인지 바람인지 마음인지를 직접 보라.